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냐면요, 드디어 우리가 기다려. 솔직히 마스크 쓰고 나와서 조금 이건 아니지 않냐, 지금 코로나 때문이라도 다 마스크 벗었는데 아직도 마스크를 끼고 있어서 실망을 했었던, 하지만 모델링에서는 싸우기 전에는 마스크를 벗어서 비주얼을 보여주게 된, 어떻게 보면 몸매 자체는 너프된 스파이더 그웬 새로운 유니폼을 가지고 왔습니다. 스파이더 그웬 같은 경우엔 과거에는 거의 쓰이지 않았던 좀 많이 안타까운 모습이었는데 솔직히 관상용 1tier 캐릭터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유니폼을 입은 스파이더 그웬 어크로스 스파이더 버스 유니폼을 입고 한번 이 유니폼에 대해서 리뷰해볼까 합니다. 자, 이게 제 스파이더 그웬 티어 3 스펙이에요. 일단 물리공격 54,000, 공격속도 치명타율, 치명타 피해율, 방어무시, 회피율, 스킬 쿨감 최대한 맞춰준 상태입니다. 영웅 장비는 25강 풀강의 우르는 신화급, 전설급으로 맞춰줬고요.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 세트 오버드라이브 세트 효과 12단계 적용 중입니다. 특수 장비는 격동의 CTP를 줬어요. 솔직히 분노를 주고 리뷰를 해봤는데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근데 요번에 좀 되갑이랑 좀 친화적인 모습이 좀 보여지더라고요. 다단트 피해량을 조금 더 받고 싶어갖고 격동의 CTP를 줬는데, 분노의 CTP를 주고 한번 격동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널이랑 거의 한 칸? 한 칸 좀 안되게 좀 차이가 나는 거라서 크게 차이는 없다. 그래서 되갑을 맞추기 힘드신 분들은 분노를 착용하셔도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격동이랑 분노가 없으시면 그냥 되갑 특장 주시는 게 가장 좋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유니폼은 신화예요. 유니폼 변경점을 확인하게 되면 가장 큰 건 그거죠. 역시 뭐 비주얼적으로 좀 많이 너프가 된 때가 참 좋았다. 아닙니다. 예, 여기까지. 예, 그래서 비주얼적으로 굉장한 너프로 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착용 효과 같은 경우에 모든 일반 공격력, 모든 일반 방어력, 모든 속도가 증가하는 그런 모습이고, 스킬 자체는 메커니즘이 좀 살짝 바뀌긴 했습니다. 그래서 스킬 메커니즘 통해서 어떤 스킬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한번 스파이더 그웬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안 쓸 것 같고요. 정말 단타라는 걸 볼 수 있고, 2번 스킬 논타겟 스킬인데 거미줄 뿌려주는 스킬 안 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3번 스킬 공룡포가 있고 회복, 이런 식으로 관통이 붙어있어서 살짝 PVP에서도 요거 갖다가 한번 잡아주는 모습 보여주더라고요, 아담을. 그래서 요거 좀 독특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공룡포가 있고 회복 있고 관통기가 있고 자체 버프가 있다, 짱짱한 3번 스킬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 바로 그냥 직캔 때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직캔을 때려주는 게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자, 다음 4번 스킬 보도록 하죠. 4번 스킬 오, 이런 식으로. 오, 나쁘지 않죠? 이것만 해도 자체 버프가 붙어있고 무적이 있다라는 점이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스킬 같은 경우에 캔슬은 가능합니다. 캔슬은 가능한데 그냥 바로 직캔하면은 캔슬 효과가 없고요. 4번을 쓰고 나서 마일즈가 나오면 이런 식으로 쿵 찍어줬을 때 캔슬 하시면은 캔슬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5번 스킬 보도록 하죠. 5번 스킬.
1회 피해량 증가에다가 이런 식으로 뭔가 광범위하게 때려주는 모습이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아마 주력 스킬로 사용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럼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스킬 순서는 뭐 기본적으로 3캔, 4캔, 5 이런 식으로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4번은 바닥을 한번 찍어줘야지 캔슬 효과가 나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각성기까지 쓰게 된다고 하면은 뭐 이렇게 연달아서 각성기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보다는 제가 딜 테스트를 해보니까요, 각성기를 사용한다는 전제하에서 사용하실 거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각성 먼저 쓰고 3캔, 4캔, 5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조금 더 딜이 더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각성을 먼저 써주고 이런 식으로 사용할 것 같습니다. 더 좋은 스킬 순서가 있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세요. 자, 한번 스파이더 그웬 갖다가 파견 임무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격동이라서 솔직히 뭐 큰 계단은 안 합니다. 솔직히 분노 들고 하는 게 차라리 나았을 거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인데 한번 보도록 하죠. 오, 그래도 각성기 한 번에 한 무리 다 잡아주면 완벽한데요. 좋습니다. 각성기 한 번으로 앞쪽은 싹 정리해주는 모습. 그 다음 다리 부분인데, 일단 스킬 같은 경우에는 5번, 4번, 2번을 좀 주요적으로 써주는데 3번을 안 써준다? 3번이 공용포인데 3번 안 써주는 건 굉장히 치명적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찌됐거나 스킬 메커니즘 깔끔하고 파견 임무에 굉장히 친화적이긴 합니다. 그런데 3번 스킬을 안 써주는 건 좀 충격적이긴 하네요. 어떻게 보면 공용포를 2번 스킬 뭐 이런 거에다 달아줬어야 되지 않을까? 아니면 3번 스킬을 무조건 써주게 만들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캐릭터가 공용포가 없다라는 거는 굉장히 마이너스적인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자동 AI에서 공용포를 쓰지 않는 모습은 정말 처참하다고 전 개인적으로 생각들고요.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2분 10초대에 클리어한다라고 평가를 하는 게 맞는데 2분 11초대에 끝내요. 그게 보면은 어느 정도 파견 임무는 가능하다. 하지만 공용포를 쓰지 않기 때문에 솔직히 공용포가 의미가 없는 자동 AI 모습을 볼 수 있겠네요. 굳이 이렇게까지 만들어야 됐나 싶습니다. 이제 좀 섬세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냐, 넷마블? 자, 한번 너 레전드 모드 레전드 25단계 그웬 스테이시 티어 3 갖다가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과연 어떨지. 각성기 쓰고 찍고 캔슬. 아, 살짝, 예, 살짝 모자라는 느낌이 좀 들긴 하죠. 그래서 약간 저는 그웬한테 굉장히 높은 평가를 내릴 수 있느냐라고 얘기하면은 나쁘지는 않은데 이게 데미지가 엄청 세다라고 평가는 안 하는 편이에요. 얘가 회피무시 뭐 이런 거라든지 이런 옵션이 달려서 괜찮은 거지 딜로만 따지고 놓고 보면 그렇게 만족스러운 딜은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스킬 메커니즘이 좀 깔끔하다 보니까 손컨으로 하게 되면은 다른 캐릭터보다 조금 더 빠르게 월드보스 레전드를 클리어할 수 있는 모습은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격동으로 굉장히 딜을 잘 뽑아주는 호크아이랑 비교했을 때 호크아이보다 살짝 빠릅니다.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딜이라든지 스킬 메커니즘이라든지 구성이 굉장히 잘 나왔다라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25단계 뭐 이렇게 높지도 않은데 뭐 이런 거 갖다 평가를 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갖다가 풀 세팅, 예, 뭐 리더 버퍼 아니면 스트라이커 들고 54단계인가 50단계 넘어서 한번 도전해봤는데 70레벨 기준으로도 클리어할 수 있는 그 정도의 모습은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데미지, 총괄 데미지를 따지는 게 아니라 이 캐릭터는 스킬 메커니즘으로 인해서 딜을 계속적으로 뿜어낼 수 있다라는 게 다른 캐릭터들보다 굉장한 장점이 있는 모습입니다. 쿨 타임이 짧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갑이랑 친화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고요. 거기에다 또 안정성까지 갖고 있고, 이 캐릭터는 또 어떻게 보면 PVP도 가능할 정도로 회피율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캐릭터예요. 그러다 보니까 회피 무시라든지 아니면 자신의 회피 때문이라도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이라서 저는 개인적으로 초보분들이 만지기에는 굉장히 좋은 딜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하는 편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유틸성이 없다라는 게 조금 많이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고인물 분들에게는 신규 장난감으로서는 굉장히 재밌는 스파이더 그웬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게 아니다, 나는 뭐 얘를 딜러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안타까운 얘기긴 한데, 솔직히 섀도우 시엘만큼의 범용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섀도우 시엘만큼의 좀 더 고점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바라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뭐 레전드 월드 보스 말고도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도 성능을 봐야 되겠지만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에서는 섀도우 시엘이 좀 더 친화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저는 어찌 보면은 스파이더 그웬은 아직까지는 뭐 티어 3 기준으로 섀도우 시엘만큼의 뭐 놀라움이라든지 아니면 섀도우 시엘만큼의 고점을 바라기는 조금 힘들어 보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80레벨이 되고 티어 4가 됐을 때 한번 그때 가서 비교해봐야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니 근데 깡 데미지 안 좋은데 쉴 새 없이 패버린다니까. 자, 오늘은 절대 클릭해서 스파이더 그웬의 마스크를 씌우고 싶지 않은 스파이더 그웬 어크로스 스파이더 버스 유니폼을 입은 스파이더 그웬 리뷰 한번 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스파이더 그웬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모델링에 대해서 말들이 많았고, 그래서 초상화에서도 마스크를 벗기고 나왔었고, 모델링에서도 초반에는 마스크를 쓰지 않은 모습, 이런 거는 노력은 굉장히 가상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죽어버린 뒤태 때문에 좀 솔직히 좀 이걸 수정 주고 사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얼굴을 까고 나오는 건 굉장히 좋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캐릭터 같은 경우에 PVE에서 그리고 PVP에서 얼마나 활용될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솔직히 PVP에 대한 가능성은 보여지긴 하기 때문에 PVP에 관한 리뷰는 티어 4 때 진행할 것 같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 PVE만 봤을 때는 그냥 그럭저럭 쓸만한 그런 PVE 캐릭터, 좀 대갑 친화적인 캐릭터가 아니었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아직까지 티어 3 기준이라서 뭐가 좋다, 뭐가 무조건 나쁘다 뭐 이렇게 평가하기는 좀 힘들 것 같지만 그래도 쓸만하게 나온 것 같고, 이후에 뭐 PVP가 됐던 PVE가 됐던 티어 4까지 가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마일즈 기다려라. 바로 라이벌전 간다.